제자훈련 3단계 10강 전도자의 눈이란 제목을 가지고 오늘 메시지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냥 창조하신 것이 아니고 설계도가 있습니다. 그 설계도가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그 인간을 하나님 형상대로 지으시고 정복자로 살도록 이렇게 설계하시고 인간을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을 가지고 설교를 듣는다면 괜찮은데 이 기준이 없이 듣게 되면은 우리가 각자 성격도 틀리고 가지고 있는 체질들도 다 틀리기 때문에 기도라든지 성령인도 부분 또 어떻게 살아야 되냐 미래의 방향까지도 자기 수준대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론은 우리가 기도를 하는 이유, 성령인도 받아야 되는 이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하는 것이 다 이 기준 때문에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하나님 형상이라는 것은 구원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구원받은 자의 삶이 정복자로서 살아야 되는데 그 방법 중에 방법이 전도입니다. 그래서 구원과 전도를 가지고 완전한 하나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회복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과 신약과 말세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 인생의 답을 가질 것이냐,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 아는 지식을 가질 것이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과 관계하시는 방법이 이제 말씀인데, 처음 주신 말씀이 창세기 2장 17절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모든 것은 임의로 주되 딱 한 가지만 이 선악과만 먹지 말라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 말씀이 이제 하나님의 규례입니다. 이 규례 속에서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걸 보장하시게 되어 있는데, 창세기 3장에 이제 문제가 생겼죠. 3장 1절에서 6절. 이 선악과 먹지 말라는 하나님 말씀을 떠나면서 죄인된 신분으로 사단에게 잡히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속에서 우리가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답을 주셨는데 그 답이 창세기 3장 15절인 것입니다. 여인의 후손을 보내서 뱀의 머리 상하게 하겠다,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선악과 먹지 말라 그랬는데 먹고 죽었기 때문에 다시 죽지 않는 완벽한 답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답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하나님도 지금 이 중심으로 일을 하고 계시죠.
창세기에는 그 창조 원리, 새는 공중을 나르며 살고, 또 그 물고기는 물속에 살고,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고, 이렇게 창조를 하셨고, 그리고 우리의 그 인간에게 생긴 근본 문제 나오고 그 문제에 대한 답, 이렇게 창세기에는 이 세 가지 아주 중요한 이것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꼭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출애굽기는 보니까 구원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나오는데, 그 유월절 문설주에 피 바를 때 일어난 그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그것을 이제 출애굽 통해서 볼 수 있도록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원받은 자가 예배를 드려야 되죠. 레위기. 레위기에서는 이제 하나님이 중요하게 예배에 대해서 피를 강조하시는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5대 제사에 대해서 나오고, 그리고 이 예배 때문에 여인의 후손이 오기까지 제자가 필요합니다. 민수기, 영적 군사. 그 다음에 이제 신명기. 신명기에는 그 결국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노예됐던 체질을 벗어버리고 주역으로 살아야 될 그 말씀에 대해서 모세가 이제 세 번에 걸쳐서 설교를 하는데, 첫 번째가 과거를 봐라. 그 다음에 위를 봐라. 그 다음에 미래를 봐라. 과거를 봐라는 우리 인간의 문제에 대한 답 가져라. 답은 사도행전 1장 1절 그리스도. 그리고 위를 봐라, 이것은 복음. 미래를 봐라, 이것은 그 전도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구약시대 이 5가지 중심으로 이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정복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구약은요, 결국 내가 누구고 그 문제가 뭐고 문제에 대한 답이 뭐고, 진짜 출애굽을 통해서 구원을 사실적으로 말씀 통해서 보고 정말 참된 예배 속에서 제자의 응답을 받으면서 이 땅의 주역으로 살면서 정복해라, 이런 얘기가 되는데, 지금 이 답 5가지 정복자로서 살 수 있는 답을 다 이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5가지가 없이는 정복을 절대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이 실패했던 이유도 바로 이 5가지가 없어서 실패를 했습니다. 신약에는 이제 그 여인의 후손 그림자로만 보여줬던 예수님이 오시죠.
마태복음 1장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다. 언약의 조상으로서 약속했던 것이 이제 성취가 되면서 다윗의 자손, 왕의 능력을 가지고 이분이 구원자 임마누엘, 예수란 이름으로 오십니다. 그래서 이분을 마태복음 2장에 동방박사들이 황금과 몰약, 유향 이렇게 그 그리스도의 삼직의 의미를 담은 것을 가지고 영접을 하죠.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임마누엘 만왕의 왕으로 영접할 때 마태복음 3장 영적인 사실이 일어나는데요. 예수께서 세례받으실 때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하늘에서 소리가 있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다 그러면서 이제 그 자녀를 삼으시죠. 우리가 예수 이름 영접할 때 실제로 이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근데 보이지 않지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거고요. 네 번째, 이제 구원받은 사람은 마태복음 4장 보니까 말씀으로 살아야 돼요. 예수님도 성령에 이끌려 마귀한테 시험을 당했는데 그 시험의 내용이 뭐였냐면은 의식주, 그 다음에 명예욕, 경배 대상 바꾸는 거에 대해서 시험을 당하셨죠. 근데 말씀으로 다 이기셨습니다. 또 이에 마귀는 떠나고 천사가 나와 수종들더라. 그래서 우리도 이 영적인 사실을 눈을 뜨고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죠. 나를 따라오너라. 사람 낚는 어부 되게 하겠다. 그래서 그 어부는 전도자인데요. 생명을 낚는 전도자죠. 그래서 전도자가 되려면 구원이 뭔지 알아야 되고 임마누엘이 뭔지 알아야 되고 이 영접의 의미와 그 예수 이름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야, 그 영적 사실에 대해서 알아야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사람들한테 담대하게 전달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이 근거를 가지고 사실화 시켜 나가면서 팀 사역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오직이라는 답이 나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성령. 이제 성령은 이제 예수님이 하신 일이죠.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죠? 부활하셨죠? 그리고 나서 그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는 그 그리스도 일이 성령을 통해서 이제 하고 계시는 거죠. 지금도. 그래서 사도행전 2장 1절에 마가다락방 바람같이 불같이 그 성령 충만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은 예수님이 따라오너라 했을 때 따라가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거 보고 예수님 부활하신 거 본 증인들한테 성령 충만이 임했습니다. 근데 그 유대인들, 예루살렘에서 그 유대인들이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기도 열심히 하고 예배 잘 드리고 율법 잘 지켜도 거기에 성령 충만이, 성령이 역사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의 결론이 어떻게 갔냐면 사도행전 3장으로 갔습니다. 1절에서 그 10절에 보면은 여기 이제 대표적인 앉은뱅이 있죠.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았지만 성전 미문에 앉아 있으면서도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하나님하고 전혀 상관없는 이 앉은뱅이를 낫게 한 건 육신적인 봉사가 아닌 바로 예수 이름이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다. 내게 있는 것 내게 주는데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도 지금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았지만 하나님 이름 몰라서 이 앉은뱅이처럼 고통 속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알려줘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 이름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그 이름을 알려줘야 되고, 그리고 기도 응답 받는 답, 응답 받는 답, 이것도 알려줘야 됩니다. 우리는 기도 응답을 어떻게 받냐? 바로 예수 이름으로 받죠. 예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이기 때문에 그 이름으로 반드시 기도를 들으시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모르면 하나님 이름에 대한 확신이 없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서도 하나님이 내 기도 들으셨는가? 문제가 해결이 되고 안 되고 거기에 더 집중이 가기 때문에 이거를 꼭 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죄와 저주, 이것도 죄와 저주에서 빠져나오는 답도 바로 예수 이름이지, 어떤 내가 열심히 회개해서 내가 정말 진심 어리게 반성하는 그런 나의 태도로 하나님이 내 태도를 보고 용서해 주시는 것이 아니고 예수 이름을 들고 나가는 것이 바로 회개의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만, 그 이름에만 죄사함의 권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사단 역시 결박되는 것도 바로 예수 이름입니다. 하나님 이름이기 때문에 그 이름에만 사단이 결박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름을, 우리의 미래가 이 이름을 전하는 사도행전 1장 8절. 8절로 우리가 여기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전도자의 눈은 바로 이 예수 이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 이름으로 이 5가지 이런 사실을 누리는 것이 최고 깊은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